관절염에 가장 좋은 비타민은 세 가지 중 하나로 나뉩니다. 오늘은 그 세 가지 모두를 다루겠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비타민을 강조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야기할 것은 비타민 D, 비타민 K, 그리고 마그네슘 미네랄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비타민 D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했고 마그네슘에 대해서도 언급했었죠. 특히 비타민 K는 관절염과 매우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비타민 K는 칼슘이 연조직인 근육, 관절, 혈관 등에 침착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관절염은 보통 뼈돌기나 칼슘 침착으로 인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 곳곳에 이런 석회화가 일어나죠. 비타민 K는 칼슘이 관절이나 혈관이 아닌 뼈와 치아 속에 머물도록 돕는 핵심 영양소입니다. 비타민 K는 연골을 보호하는 역할도 합니다. 비타민 D는 염증을 낮추는 데 관여합니다. 그리고 비타민 D와 K는 마그네슘 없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마그네슘은 특히 관절을 둘러싼 근육, 인대, 힘줄의 이완 기능에 매우 중요합니다. 칼슘은 근육의 수축을 조절하고 마그네슘은 근육의 이완을 조절합니다. 따라서 이 세 가지 중에서도 비타민 K가 가장 중요하지만 비타민 D3와 마그네슘과 함께 섭취할 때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관절을 지키고 싶다면 약보다 먼저 비타민 K2와 D3, 마그네슘을 기억하세요.